그리고 또 이제 선가에서 항상 이제 또 이제 이 다섯 가지 이제 경책한 문이 있는데 경책문이 그럼 뭐 있느냐. 대개 이제 절에 가서 여러분들이 큰 스님들 법문 들으면 하, 말꼬리에 붙은 말이지 파리 노릇 하지 마라 이 하는 소리 들었지? 그렇죠? 그런데 그게 이제 다섯 가지를 들먹일 적에 제일 처음에 뭐냐 하면 부덕 인적 위자하며 도적을 걸어달아 가지고 지 아들을 삼지 마라. 그게 첫째요. 도적을 걸어 알아가지고 말이 지 아들을 삼는다는 것은 우리가 전체 안이비 설신이 육근 육식 제팔 아리아식 있잖아. 제팔 아리아식. 이 제팔 아리아식을 걸어달아 가지고 부처라고 생각하면 그게 바로 거기에 해당되는 거예요. 이제 공부를 많이 하면 이 식이 맑아져요. 식이 맑아지는 건 왜 그러냐면 우리도 한창 지금부터 한 삼십오, 육 년 전에 저 김천 청암산강 거기 살 때 열심히 말이지 이제 기도 정진 말이 이래 하다가 보니까 한나라는 또 예불 드리고 어? 참선한다고 또 정근 끝나고 발원문 끝나고 참선한다고 앉았는데 와, 이게 삼천 대천세가 환해요. 근데 생전에 안 가본 미국 말이지 그 나중에 알고 보니까 뉴욕이더라고. 빌딩 숲이 쫙 내리고 거기서 말 검은 사람이 흰 사람 말이야, 어? 까무잡잡한 사람 말이야, 전신에 말이야 차마도 지나가고 다 하는데 개미기가 하는 게 다 보이더라고. 그래서 견해를 돌리가 일본을 보면 일본에는 옛날에 학교 다닐 때 이제 봐가지고 뭐, 어? 니주바시니 뭐니 동경이니 대팡이니 뭐 이런 게 또 환하고, 제주도는 이제 여러 번 가봤는데 제주도를 보니 제주도도 환하고, 그래서 내 생각에는 아따 이거 뭐 내가 이제 견성했는갑다 싶어가지고 어디로 뛰어가느냐 하면 경봉스님인데 뛰어가가지고 말이야, 스님 이제 견성했습니다. 응? 인가해주세요 이렇게 했더니 어디 한번 일러 봐라 이렇게. 그러가 일어섭니다. 그러니까 어, 그 식광경계다 이렇게. 식광경계 제팔 아리아식이 맑아져가지고 그래 확 하세요. 그것도 참 첫 번에는 내가 말이지 뭐 못턱대고 자꾸 얘기를 해서요. 어떤 신도집을 신도가 말이야 턱 방에 누워가지고 뭐라 야금야금 무어 사는 게 좀 다 보이고, 또 이제 어떤 신도집을 보니까 말이야 이제 시어머니로 말이야 콕콕 집하고 사는 게 보이고, 아, 그러고 다음에 절에 왔을 때 말이야 그 얘기를 했더니 말이야 부끄러워가 다시 안 오대요. 그래서 아차 그것도 얘기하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해서, 그리고 그 후로부터 얘기를 내가 잘 안 해. 잘 안 하는 것이 왜 그러냐면 이제 석가모니님을 모시고 내가 이제 보살계를 한 십 년을 이렇게 모시고 다니면서 설했는데, 그래서 석가모니님이 이제 항상 말씀하는 게 그렇더라고. 절대로 중생 뜻을 거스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뜻을 거스리면 안 된다 해가지고 어떤 신도가 큰 스님인데 한마디 묻겠습니다. 뭐 물어라. 간밤에 이래 이래 했는데 죽겠지요. 죽지. 이렇게 하더라고.
그걸 어쩌냐면 이제 꿈을 꿨는데 허연 이제 혼이불을 덮어 씌워놓고는 자기 붉은 걸로가 자기 성명삼자로 선회를 가더라는 거요. 그러니까 이제 다른 사람들은 다 생각하기를 그래 죽는 꿈이라 하는 거요. 죽겠지요. 그러니까 죽지 하더라고. 그리고 이 보살이 죽기가 싫은데 죽지 그러니까 큰일이거든. 어쩌면 안 죽습니까? 관세음보살 부르면 안 죽어. 그 관세음보살 부르니까 안 죽더라고 보니까. 또 한 사람은 와가지고 이래 이래 해서 어? 저 부자 되겠지요. 어? 되지. 또 이렇게 하나도 안 거스리는 거요. 그러니까 스님들 찾아가가지고 묻는 보살은 그 참 바보요. 망하겠지요. 그럼 망하지 하고. 부자 되겠지요. 그럼 되지. 안 되겠지요. 그러면 안 되지. 이 큰 스님들 답변이 본래 그래. 그건 내가 그거로 배웠거든, 댕기면서. 그럼 나도 그래 하니까 아무 탈이 없더라고. 절대로 우리가 막말을 할 게 아니에요. 특히 스님들은 더 말을 조심해야 돼요. 보통 사람 말하는 것도 거의 다 그 언중유골이고 부처님 말씀에 말이지 첫 번째 말을 할 때 종자가 마련되고 두 번째 그 말을 거듭할 때 삭이 트고 세 번째 그 말을 다시 또 할 적에는 열매 스스로 거둔다 이랬어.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이 말이. 그런데도 여러분들은 밥그릇 딱 받기 시작하면 말이야 계속 날랄랄랄랄 날라리 벌처럼 하잖아. 그 밥 다 먹을 때까지 계속 이게 끝나질 않아요. 그리고 밥 다 먹고도 앉아가 계속 그 밥 먹을 때도 춤이 티티티티 다 튀가는데도 계속 얘기하고 있어. 그래서 스님네 고향 갈 때 보세요. 한마디도 안 해요. 그래서 그런 거를 자꾸 우리가 배우고 익히고 해야 돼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제일 첫째 이제 도적을 걸어 달아서 아들을 삼지 마라. 그런 것이 식을 걸어 달아 가지고 부처라고, 응? 자기는 하지 마라. 두 번째는 부덕 헌양매구하며, 두 번째는 말이지 양고기를 다름해 놓고 개고기라고 파지 마라. 전부 이게 저 세상 사람들이 허장성세거든. 예? 전부 가면을 쓰고 말이지 한다고. 공부를 해도 말이지 제대로 마음에서 우러나는 공부를 하고, 시주를 해도 마음에서 우러난 시주를 하든지, 다른 사람인데 대접받으려고 눈치 저눈치 봐가면서 이래 하고, 백팔배를 하는데도 말이야 누가 보나 안 보나 말이지 이제 이런 거 다 이제 따지 가지고 하고 절대로 그, 그거 못 산다 이게요. 그런 게 그 전부 그 해당되는 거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부덕 마음이 부성하며 그런 게 말꼬리에 붙어가는 파리 노릇을 하지 마라 이요. 그거는 왜 그러냐면 화주하는 보살이나 시주하는 보살이 아, 나는 말이야 아무저래 시주도 많이 하고 화주도 많이 했으니 그 스님이 날 틀림없이 극락 보내줄 기다. 이게 말꼬리에 붙은 말이 파리요. 지가 시주 좀 해놓고 화주 좀 해놓고 말이야 그 스님인데 다 밀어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말꼬리에 붙은 파리가 힘 하나도 안 들이고 지는 그대로 따라가는 거예요. 천리 말에 꼬리에 딱 붙어놓으니까네 천리 말이 휙 하면 천리를 간데 지는 힘 하나도 안 들고 턱 하니까 또 다 도착했대요. 그런 식으로 하지 마라 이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뭐냐면 부득 도금분추하며, 도금분추라는 것은 마당 빗자리든지 똥빗자리나 썩은 고목나무에다가 검칠하지 마라 이 소리요. 그러니까 이거는 또 뭐냐면 스님네들이나 신도님들이 속에는 아무것도 말이야 부처님 법 배운 것도 없으면서 겉으로만 탁 이런 허장성세를 해가지고 좋은 옷만 입고 어시되는 거, 가사장삼만 입고 어시되는 거, 이게 막 하지 이제 동빗자리나 썩은 고목나무 둔치에 말이야 검칠한 게나 똑같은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 내가 어디 가서 보살계를 살아면서 보살들이 말이야 다 무상으로 지금 이제 전체 경계가 말이지 공부가 잘 된 경계에 이르렀대요 자기네들이. 그러면 내가 이어서 홀랑당 벗고 앉아서 법문해도 잘 듣겠느냐 그러니까 다 도망간대요. 어고 이 옷 이거 뭐 껍데기 과자 하나 말이지 홀랑 벗어나 그 뭐진 차이가 있어. 안 그래요? 그래서 내가 이제 저 부산에 가면 허심청이라는 그 목욕탕이 있는데 그 참 잘해놔, 그 시설을 잘해놔서요. 그래 그거 가면 이제 국회의원도 만나고 말이야 시장도 만나고 장관도 들어 만나고 이러는데 전부 얼굴을 저리 피해가지고 다 저리 외시고 가버리대요. 근데 이사 한 분은 말이지 지도 홀랑 벗고 나도 홀랑 벗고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하더라고. 그쯤 돼야 되는 거다 말이야. 벗었든지 입었든지 아는 사람 보면 인사할 줄 알아야 되는 기지. 홀랑 벗었다고 부끄러워서 저리 내 빼버리고 이러면 되겠어? 지난해나 똑같이 홀랑 벗고 있으면서 말이야. 에? 그것만 그러면 또 이제 덜하지. 하면은 또 떡하니 말이야. 옛날에 허심청 짓기 전에는 녹천탕이라고 했는데 시자 데리고 떡한데 시자가 마침 지난 말이야 사우나탕에 들어가고 내 혼자 이제 때를 씻고 있으니까네. 웬 한 오십 대 되는 말이지 처사가 한 번이 말이야 둥둥 어디 사장감이나 되는가 봐. 덩어리를 싹 갖다 내인데 들어밀더니 이봐 학생 내 덩어리 좀 밀어 이렇게 이 머리를 홀랑 깎았으니까 지는 학생으로 보인 거요.
그런 내가 아무사도 예예예 예, 예, 그거서 막 덩어리를 잘 밀어주니까 하, 학생 덩어리 참 잘 민다. 다음에 오거든 또 밀어줘 이렇게. 아, 그러시오 이렇게 했지. 그런데 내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오히려 그 사람이 천진하고 더 좋더라고 보니까. 그 무슨 말에 쪼를 빼고 가장하는 것보다는 말이요. 아, 탁 털어놓고 그러니까는 막 좋잖아. 또 그런다고 해서 또 내가 말이지 뭐 고산심이요 할 수도 없고, 응? 학생 아니다 할 수도 없고 그렇대요 보니까. 이래서 이제 마지막에 가서는 뭐냐면 부득 장심되어다 해서 마음을 가져 깨닫기를 기다리지 말지어다. 그런 게 이제 다섯 가지 경책 중에 마지막인데, 항상 우리가 이제 그런 점을 잘 살피고 알아서 스스로 실천에 옮겨야 되지, 잘못하면 항상 그저 도탄에 빠지기 일쑤입니다.